마누라 삼 일 동안은 사 일 동안은 하지만 사 일 지나고 장례식장에 히히 웃으면서 식사할 거라고. 여러분, 있을 때 잘하라는 우리 어른들 유행가 가사처럼 보이지만 잘해야 될 때가 바로 이때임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제 이 기도원에 올라왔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큰 위기를 겪으면서 우리는 재앙이었던 것을 우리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재앙이 또다시 어떤 방법으로 닥칠지 모릅니다. 이번 여름에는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가족이 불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심으로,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심으로 여러분이 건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렵고 힘든 사람 도와줌으로 여러분이 부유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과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 힘 얻고 새 능력 받아 승리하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다 같이 두 손 들고 함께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바로 능력 받을 때요, 지금이 바로 이를 위하여 기도할 때임을 알고 나의 슬픔, 나의 아픔, 나의 고통을 아시는 주님 앞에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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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주여, 주여.